일본의 경제도발에 대응해서 우리 정부가 소재부품 장비 산업 자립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선 소재부품 장비 추경 예산 기술개발 사업 추진 계획이 보고됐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2천억 원 규모의 소재 부품 장비 추경 사업의 핵심은 핵심 기술 확보와 소재 부품의 공급 안정화입니다. 공급망 강화를 위해 부품 수요 공급 기업 간 다양한 협력 모델을 구축하고 핵심 기술 개발 착수를 위해 R&D 기획과 수행 기관 선정을 마무리해 최대한 신속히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여러 기업이 특정 기술 개발 사업에 지원하도록 해 가장 우수한 성과를 보인 단일 기업에 추가 지원을 하는 경쟁형 기술 개발 방식을 도입합니다. 이와 함께 기술 경쟁력을 확보했지만 신뢰성과 납품 실적이 부족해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위해 신뢰성 평가와 수요 기업 양산평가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를 위해 산업부와 과기부, 중기부 등 관계부처 합동으로 세 가지 트랙 기술 개발을 추진합니다. 25개의 핵심 전략 품목 개발은 전략상 비공개로 추진하고 34개의 현장 수요 품목은 기술 역량을 확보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평가를 거쳐 오는 11월쯤 기술 개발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개발된 소재 부품이 기업의 구매로 이어지도록 하는 지원도 늘리는데 특히 수출 규제의 영향이 큰 반도체 분야를 집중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최신 성능평가 장비를 구축하고 시스템 반도체 생산 기업을 위해서는 노후 장비 교체를 지원합니다. 정부는 이번 추경 사업은 기술 개발과 실증 지원까지 R&D 자금을 최대한 신속하게 지원하는 데 의미가 크다며 개발 이후 국내외 시장 진출도 지원하는 등 종합적인 지원 전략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